약간 이런 식으로 try 해야지. 비니 살 거 앵그리 토라게. 이 비니가 언제부터 니 거야 이 새끼야. 다음으로 넘어가. 안녕하세요, 핏더사이즈입니다. 그렇지, 잘 들어왔어. 아, 오늘 비니 추천을 좀 해볼 건데 비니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를 가지고 왔어. 일곱 개를 추천할 거야. 형이 아직 하나 못 산 것까지. 너가 오늘 형의 비니 추천 컨텐츠를 보고도 비니 사는 게 망설여진다. 아하, 그러면 이거 살짝 말 안 되는데. Try 해야지 try 이 새끼야. 내가 한 달 이상 실제로 파워 실착한 비니들을 추천? 리뷰해주는 거니까 내가 리뷰하는 아이템 중에서 너희들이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꼭 한 개쯤은 사는 거 추천해줄게. 그럼 첫 번째 가성비 비니 바로 가보겠습니다.
Fit the size.
첫 번째 가성비 비니는 라모랭이랑 밀리어네어햇. 내가 실제로 착용해본 라모랭이랑 밀리어네어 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. 내가 원래 라모랭 모자를 착용한 리뷰를 하다 보니까 이 라모랭에서 선물을 또 보내줬어. 내가 정말 돈이 없었을 때 가성비로 이만 원대로 구매했던 제품들이야. 밀리어네어 햇은 라모랭보다 머리에 조금 더 스키니하게 달라붙는 그런 맛이 있고 내구성이 살짝 아쉬워. 스판이 조금 있는 편이긴 하거든. 그리고 이거를 자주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보풀도 좀 일어나더라고. 근데 라모랭 얘는 보풀은 안 일어나. 원단 자체도 살짝 이렇게 하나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짜임이 다 다르기도 하고 내구성은 밀리어네어 햇보다 좋다. 라모랭이 조금 더 쫀쫀하고 착용했을 때 볼륨이 있어. 이 라모랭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두상이 예쁘지 않다던가 그런 애들은 이런 볼륨감이 있는 모자를 써주면은 커버가 가능하다고. 얘는 살짝 더 workwear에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야. workwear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해도 무방할 것 같아. 밀리어네어에서 잘 어울리는 건 스트리트한 무드가 좀 있는 그런 거. 활용도는 내가 봤을 때 밀리어네어 햇이 더 좋은데 workwear military 좀 남자다운 스타일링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 라모랭을 쓰는 게 더 좋아. 그리고 비니가 안 어울리는 사람들은 안경으로 또 커버를 쳐줄 수가 있어. 이런 식으로. 아니면은 조금 더 클래식한 무드가 강한 이런 사각 프레임 약간 이런 식으로 가주면은 약간 중화가 되잖아. 그리고 이제 이런 가성비 비니를 많이 쓰다가 조금 더 나는 퀄리티 있는 걸로 가고 싶다. 왜냐면 이 모자가 머리에 붙어 있잖아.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 눈에도 많이 보인다고. 그러면 조금 더 이제 퀄리티를 챙겨준 그런 걸로 가도 괜찮잖아. 그게 바로 안데르센 안데르센 팔만 오천 원이다. 요게 one size인 게 가장 큰 단점이야. 나 같은 대가리 큰 사람들이 좀 쨍겨. 근데 그 매장 직원이 내가 구매할 때 늘어날 거래. 근데 안 늘어나요 선생님. 이거 어떻게? 일 년 동안 주구장창 썼는데 안 늘어나. 이 새끼들이 니팅을 아주 잘하긴 하지. 안데르센 안데르센 늘어남이 없어. 한번 써볼게. 아 근데 아직까지 짱짱하다. 이 니트의 짜임 보이냐? 이 니트의 짜임이 상당히 고급스러워. 내가 이런 워치 캡은 라모랭이랑 밀리어네어에서 입문하고 그 다음에 산 게 안데르센 안데르센. 그 이후에는 이것보다 좋은 워치 캡을 살 필요성을 잘 못 느껴. 이게 이 워치 캡에서는 끝판왕인 것 같아. 이걸 쓰면 눈이 약간 이렇게 올라가. 봐봐. 벗으면은 막 이렇게 자국 남기고 막 그렇더라고. 그게 살짝 아쉬워. 뭐 보풀도 없고 만듦새는 아주 좋은데 대가리 좀 작은 애들만 사라. 군대 갔다 온 친구들이라면은 오십칠 호 이하가 가장 적당한 것 같아. 이거는. 이것도 코디 한번 보자. 그냥 요런 캠퍼스 룩 같은 거 있지. 요런 거에다 무심하게 걸쳐줘도 스타일리시함 살아나고, 아니면 요런 그냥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이야. 살짝 클래식으로 가볼까? 요렇게 써도 아주 잘 어울려. 니트에다가 헤링본 슬랙스에다가 파라부트 신어주고 여기다 안경. 형은 꼭 무조건 선글라스 아니면 안경을 쓰고 요거를 하는 타입이야. 앵그리 돼버리잖아 새끼야. 그 다음에 요런 룩. 요런 룩에도 잘 어울리지. 아니면 트렌치 코트 입고 아 뭔가 어색한데 하면 벙거지보다는 이런 비니가 또 예뻐요. 아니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하는 게 나는 가장 괜찮은 것 같아. 활용도가 가장 으뜨는 그런 비니. 하지만 두상이나 얼굴형에 따라서 제약이 좀 따른다는 점. 그렇다고 일찌감치 포기하지 말고 한 번쯤은 써봐야 돼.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사람들이 많아. 다음으로 넘어가. 내가 가장 최근에 쇼핑한 세인트제임스비니. 내가 오늘 소개하는 이런 비니들은 다 니트 소재인데 이것만 니트가 아니야. 모 칠십 호에 폴리 삼십 호. 스판이 아예 없어가지고 머리가 좀 큰 사람은 애당초 도전할 수 없는 거야. 오십구 호까지가 딱 적당한 것 같아. 이게 피팅감이 굉장히 좋고 개인적으로 내가 이런 모로 된 비니를 처음 써봤거든. 항상 이런 니트 재질만 써봤잖아. 이런 니트 재질의 비니랑 이 모로 만들어진 비니랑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이게 조금 더 신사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. 그럼 요런 건 어떻게 코디하는지 한번 보자. 아 이렇게 부담스러운 셀카샷 한번 갔습니다. 셔츠에다가 니트 입고 요런 거 딱 이렇게 정갈한 룩에 영국 신사 느낌으로 잘 써야 돼. 여기다가 물론 니트로 된 비니를 써도 괜찮다고. 약간 미세하게 조금 더 간결하고 정갈한 느낌이 드는 비니를 찾는다고 한다면 이거 세인트 제임스 비니로 한번 가봐. 가격은 오만 팔천 원. 프리 사이즈인 게 조금 야매대긴 한데 가끔씩 뭐 요런 것들은 나쁘지 않습니다. 이거 뒤에 으떼게 들렸잖아. <laughs> 다음은 조금 힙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가격대별로 내가 비니를 추천해주자면 챔피온 비니 가장 저렴해 삼만 사천 원. 그 다음에 나는 가지고 있지 않은데 스투시 비니. 요거는 이제 십만 원대 아래로 정말 괜찮은 감성의 스트리트 브랜드 비니를 쓰고 싶다는 사람들한테 추천해주는 거고, 여기보다 조금 더 살짝 난 올라갈래 하면은 그때는 이제 나와라 스톤 아일랜드. 일단 챔피언부터 가자. 요 정도 삼만 사천 원 가격대 로고 플레이하는 브랜드 중에서 힙한 느낌 가져갈 수 있는 거 하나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무조건 챔피온이야 새끼야. 챔피언이 모자를 굉장히 잘 만들어. 요거 이렇게 빨간색에다 이런 겨자 색깔 쓰니까 뭐 케찹이랑 머스타드야 뭐야 이거. 괜찮지 않아? 아이씨 옷이 이래서 그래. 아이씨 이것 봐. 앞머리 두 개 더디미처럼 빼가지고 약간 지디 스타일. 나 비니 살 거야. 나 스트리트하게 갈 거야. 그렇지. 가격은 삼만 사천 원이면은 아 괜찮잖아. 물론 칼하트도 있는데 칼하트가 너무 좀 지겨운 사람들은 챔피언 요런 걸로 한번 가봐. 레트로한 느낌 가득가득합니다. 근데 이제 돈을 좀 더 쓰겠다 하면은 스투시로 올라가지고 그것보다 더 쓰겠다고 하면은 바로 나와라 스톤 아일랜드 Let's get it. 이십만 원대이긴 하지만 지금 온라인에서는 십팔만 원, 십육만 원 이렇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스톤 아일랜드 입문하기에는 괜찮은 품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. 나는 이렇게 좀 대가리에 딱 달라붙어가지고 빤스 같은 스타일 나는 거 있지. 안데르센 안데르센 요런 것들이 나한테 조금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, 요거는 부피감이 있어서인지 좀 대가리가 더 커 보이긴 하더라고. 공항 도둑 느낌 날 수 있어.
이 비니가 언제부터 네 거였는데 개새끼야.
소락의 스타일, 여러가지 스타일이 막 공존하고 있어요 이 비니 하나에. 근데 이게 이제 스타일리하게 코디했을 때 정말 멋진 비니야. 요 이제 로고가 주는 그 만족감, 그거를 포기할 수 없어서 형이 구매를 했다. 근데 이 비니가 보풀이 엄청 잘 일어나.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. 그 부분이 하나가 아쉽고, 코디는 갈 거면 이런 식으로 가야지. 전반적으로 그냥 스트리트한 코디에 잘 어울려. 이게 또 한 가지 단점이 코디의 제약이 좀 있다는 점. 내가 다양한 코디를 시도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딱히 이렇게 잘 녹아드는 그런 느낌은 없더라고. 근데 스트리트 한정에서는 약간 좀 폭발적인 그런 이미지를 연출을 할 수가 있어. 이 코디들이 마음에 들었다, 이걸 보면서 음 괜찮은데 하면 구매를 하는 거고, 음 이거는 살짝 야매댄데 하면 구매 안 하면 돼. 이런 힙스러운 감성을 가져가는 비니들은 칼하트, 요거는 약간 좀 식상하고 많이 질린 듯한 느낌이 있으니까 살짝 빼주고, 챔피온 스트리트 하면서 레트로한 무드까지 같이 가져갈 수 있어요. 얼굴이 살짝 촌티나면 진짜 그냥 촌놈이 될 수도 있으니까 자제해주고, 약간 영 페이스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한테 강추하는 거. 그 다음에 요거랑 쉐입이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되는 스투시는 스트리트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꾸준히 많이 찾는 아이템이니까 그걸로 사도 되고, 스톤 아일랜드로 가도 나쁘지가 않아. 마지막으로 추천해줄 거 아크네 스튜디오. 스톤 아일랜드랑 같이 비교해서 보면 좋은데 스톤 아일랜드보다 조금 더 긴 느낌이고 힙스러운 느낌보다는 약간 차분한 느낌? 깔끔하게 어른스럽게 코디한 룩에 포인트로 착용해주면 좋은 비니야. 활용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아. 내가 지금까지 리뷰한 비니 중에서 활용도는 가장 최악이다. 내가 안 어울리는 걸 수도 있어. 내가 이렇게 좀 깔끔한 이미지의 비니랑 잘 안 맞더라고. 그러니까 뭐 이렇게 <laughs> 생긴 사람들은 아크네를 배제해라. 그걸 꼭 얘기해주고 싶고, 좀 그 카라멜 마끼아또 같이 생긴 사람들, 연예인으로 치면은 박해일 씨 그런 분들이 이제 트렌치 코트나 뭐 코트 딱 정갈하게 입고 요거 하나 딱 해주면은 센스가 느껴지지. 특유의 그 아크네스러운 무드를 풍기는데 나는 좀 아크네랑 무드가 좀 안 맞는 것 같아. 이거 봐봐. 형 어울리냐? 그렇게 막 어울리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. 아크네 스튜디오가 주는 그런 감성을 가져가고 싶으면 가끔씩 쓰긴 하는데 즐겨 쓰는 비니는 아니야. 근데 여기 또 이제 로고 박힌 거 있잖아. 이렇게 돼 있는 거. 그거는 이것보다 이만 원 정도 더 싸고, 이거는 없어가지고 이만 원 정도 더 붙은 가격에 편집샵에서 구매를 했어. 아 그리고 내가 이제 살려고 했는데 이번 여름부터 엄청 많이 사람들이 사가지고 resell가가 이렇게 으떼게 오른 비니, 바로 마르지엘라. resell이 십만 원 이상 붙어버리니까 못 사겠어. 돈 아까워가지고. 마르지엘라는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쓰는 비니인데 위에 이렇게 마르지엘라 로고 들어간 거 굉장히 예쁘거든? 그냥 이렇게 딱 붙여서 착용하는 게 아니라 위에 쪽을 남겨서 착용하는 게 가장 예쁜 비니. 스트리트 쪽에 어울린다기보다는 미니멀에 약간의 위트를 더한 룩을 연출할 때 딱 마르지엘라 비니 포인트로 써주면 너무 예뻐. 지금 비니를 많이 가지고 있지 않은 친구들, 비니를 살려고 계획하는 친구들이 꼭 구매했으면 좋겠어. 코트 괜찮은 거 하나 입고 딱 이제 뭔가 심심할 때 남들과 다른 룩 연출하고 싶을 때 마르지엘라 탁 써주면 딱 이 뒤에 실밥 딱 이렇게 나오면은 간지가 오라이 된다. 이 얘기야 내 얘기는. 리뷰 여기서 끝!
Fit the size.
간혹 이런 작은 아이템들에 돈 쓰는 거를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다. 이런 액세서리에 돈을 쓸 줄 알아야 돼. 나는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. 올 겨울에 너 대가리 따뜻해야지 새끼야. 비니를 써보는 걸 추천해줄게. 그럼 영상을 유용하게 봤다면 끝!
Oh, baby, come on. Mm-hmm. Got your love, got a feeling, got your bug, got the fever. Can't stop thinking about you.